세게 꽃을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면 축제는 절정인걸 끝나지 않을 이건 클라이맥스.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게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이 화려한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. It's my fiesta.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게 한 번쯤은 꼭 놀러와. Fiesta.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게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이 화려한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. It's my fiesta. 지금 이 순간 나를 춤추게 해. It's my fiesta.
Fiesta 이 팀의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?
어. 미안해. 아니에요. 잘했어.
마스터들이 선택한 승리팀을 발표하겠습니다. 아이즈원의 Fiesta 무대를 한 두 팀 중 승리팀은 일 팀입니다. 일 팀입니다. 이 팀의 소감도 들어보겠습니다.
같이 늘 노력해줘서 항상 감사했고요. 많이 수고했어, 얘들아.
잘 갔다 와. 무조건.
아, 언니. <laughs> 제가 훨씬 잘 그리겠어요. 끼고 갈까요?
더워가지고 꼈다고.
지민이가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갑자기 속눈썹을 여기에 붙이고 가서 울지를 않나.
Worst Dresser 팀은요, 축하합니다. 예쁘다 팀입니다.
지민아, 가능성 있어.
유진 쌤이 읽었어요. 유진이.